팡파레. 눈으로는 현실을 보는데 내 머리는 다른 것을 본다. 과거와 다른 게 있다면 내가 통제할 수 있다는 것. 의도적으로 긍정과 행복을 선택한다. 현실이 아무리 차갑더라도 머리로 따뜻한 코코아 차 한 잔 떠올리면 그만. 눈앞의 공사현장에도 작은 요정들이 커다란 꽃송이를 들고 날아가는 것을 보면 그만. 아담한 방도 내가 살게 될 그 집을 생각하며 확장시켜서 푹신한 침대에 누워 그것을 느끼면 그만. 현실이 너무 차갑고 냉혹하다라고 느끼면 그게 미래도 만드는 것 같다. 현재가 차가우면 내가 따뜻하게 보고 그렇게 만들어주면 되는 것. 세상이 바뀌지 않아도 내가 보는 것과 느끼는 것은 선택할 수 있다. 팡파레가 울리며 아주 작은 폭죽들이 내 눈앞에서 터지고 베트남에서 본 아름다운 공기와 별빛이 수놓은 밤하늘도 머릿속으로 그리고 어깨와 다리의 뭉침도 초록빛 무언가가 내 몸을 훑으면서 풀어주고 이렇게 나는 행복하기를 선택한다.